안녕하세요. 인문계에서 자연계 편입 5관왕을 성공한 조승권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경찰이 하고 싶었는데 근데 경찰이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로스쿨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됐는데, 로스쿨 가려고 하니까 제 원래 전적대 성적으로는 로스쿨을 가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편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편입을 시작하기로 했을 때가 군대를 막 전역하고 나서였는데, 군대 전역하고 이제 토익 시험을 봤는데 그때 처음 보자마자 점수가 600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수학을 했는데 수학은 고등학교 이후로 한 기억이 없어서 아예 노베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어를 더 잘하는 이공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에 대한 팁이 더 많은데요. 우선 편입 영어에서는 어휘, 논리, 문법, 독해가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휘라고 생각합니다. 어휘만 잘 된다면은 문법, 논리, 독해에서 반 정도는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휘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독해를 좋아했는데 독해를 풀 때 단순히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 독해가 다 설명문이기 때문에 그 설명문을 어떻게 보면 제가 읽으면서 똑똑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똑똑해진다는 느낌으로 읽다 보면 오히려 더 재밌어지고, 아, 내가 똑똑해진다는 약간의 자부심도 생기면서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수학을 7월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조금 더 늦은 감이 있어서 6월 중순부터 이제 수학 인강을 듣고 7월부터 현강을 다녔는데요. 예를 들면은 6월에 이제 미적분 강의를 미리 다 들어놓습니다. 그리고 7월에 현강을 갔을 때 미적분 수업을 했는데, 그러면은 저의 일단 상태는 현강 기준 2회독이 벌써 충족이 되는 상태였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만큼 더 빠르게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먼저 1회독을 하고 현강에서 2회독을 하고 질문을 하는 식으로 했고, 8월에는 이제 선형대수를 나갈 때 저는 이미 선형대수에 대한 강의는 끝나 있었고, 그런 식으로 계속 나아갔습니다. 월별 학습 계획은 6월에 휴학계를 내고 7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눴습니다. 하루에 10시간 이상은 꼭 하자고 마음을 먹어서 오전에 3시간, 오후에 4시간, 저녁에 3시간 이렇게 10시간을 꼭 채우자라고 저와 약속을 했고 그렇게 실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에는 수학을 했고 오후에 영어를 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저는 자기소개서 준비를 군대에서의 기억을 빌려와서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군대에서는 시간이 많은데 그 많은 시간 동안 저는 책을 봤습니다. 인문학 책을 봤는데 인문학 책의 내용의 대부분은 사람을 연구하는 건데 이제 제가 무슨 일을 좋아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고 그런 거에 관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경험들을 다 제가 노트에 써보기도 했고 그 노트에 써본 거를 토대로 자기소개서에다가 썼더니 잘 써졌던 것 같습니다. 면접은 제가 면접 보는 학교를 넣질 않아서 <laughs> 면접 준비를 안 했습니다. 저는 슬럼프가 10월 모의고사, 김영 모의고사를 보고 슬럼프가 왔었는데 이게 모의고사 점수가 너무 제 생각보다 안 나오고 11월에 바로 진도가 끝나고 당장 12월에는 시험을 보기 때문에 많이 떨렸습니다. 그래서 울기도 울고 많이 화도 내고 했는데 제 슬럼프 극복 방법은 울고 화내고 속상하고 기쁜 모든 감정 활동들을 다 독서실, 제가 공부하는 곳에서 했습니다. 공부하는 곳에서 하다 보니 어느 정도 차분해지고 냉정해져서 아, 그냥 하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꾸준히 하게 되고 당장의 감정이 아닌 단지 모의고사일 뿐이다. 모의고사? 말 그대로 모의고사일 뿐이니 걱정하지 말고 공부하자라고 오히려 차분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김영편입 컨텐츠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한 거는 모의고사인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를 잘 봐도 되고 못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단지 잘 봐도 본인의 성적일 수 있고 못 봐도 본인의 성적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성적이 자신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 수 있고 무엇이 부족한지를 알 수 있어서 김영편입 모의고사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과보다는 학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로스쿨을 가는 데는 학벌이 어느 정도 작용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비메이저과를 많이 넣었습니다. 비메이저과를 넣어서 최대한 합격률을 많이 만들자. 합격을 해야 기분이 좀 좋고 떨어지면 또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비메이저과를 넣어서 합격을 하자는 게 제 지원 전략이었습니다. 저는 7월에 시작해서 영어를 잘하는 이공계였지만 경희대를 붙었습니다. 경희대는 수학만 보는 학교였는데 제가 붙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무료한 삶 덕분에 붙었다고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반복되고 그런 삶이 저에게 계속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결국 하늘이 선물을 내려주신 것 같습니다.
실력 향상에 도움됐던 일은 일단 부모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이나 이런 영향이 컸고, 그리고 옆에서 응원해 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안 말한다는 분들도 계셨지만 저는 친구들한테 다 말했습니다. 제가 편입을 하고 전적돼 있는 친구들한테 다 말했고, 그 이유가 저는 이제 여기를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 절벽 느낌으로 이제 절벽 끝에 있다, 돌아갈 곳이 없다라는 느낌으로 생각을 해서 일부러 다 말을 했는데, 그게 오히려 더 합격을 하는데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는 로스쿨에 가서 대한민국 검사가 되어 대한민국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싶습니다. 네, 일단 저희 부모님과 친구들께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짧은 기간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오관왕을 할 수 있었던 성공의 비결이라고 할 만한 것은 버티는 거였습니다. 저는 힘내라는 말이 제일 듣기 싫었습니다. 왜 힘도 안 나는데 힘내라고 하는 말이 너무 형식적인 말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힘내라는 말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도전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멋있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버티시고, 그리고 저희 아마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MZ세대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MZ세대면은 대략 한 100세, 낮게 잡아도 100세까지 사는데, 이 100세까지 사는 인생에서 1년 정도의 시간 투자할 가치가 정말 그 시간대의 효율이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잘 투자하셔서 꼭 원하시는 학교, 원하시는 학과를 가시면은 겨울이 지나 이제 엄청 너무 따뜻하고 좋은 봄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하늘이 이제 복을 주실 거고 합격이라는 선물을 꼭 받으시길 간절히 응원합니다. 대학을 뛰어넘어 전공과 진로를 바꾸다. 김영편입 화이팅!